아주 드물게는 수술 중 안압이 높으면 이 시야가 꺼져버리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. 난시를 얼마나 정확하게, 도수를 얼마나 정확하게 구현해낼 수 있냐가 사실은 그 병원의 경쟁력인데요. 그걸 가장 최고로 정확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장비죠. 사실 가격이 제일 비싼 것 빼고는 <laughs> 단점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는 백내장 수술을 할 때 가장 핵심적인 장비가 이 초음파 유화술 장비인데요. 이 장비 중에서 가장 좋은 장비, 세계에서 가장 인정받고 가장 기술적으로 앞서 있는 장비가 알콘사의 센츄리온 비전 시스템이라는 이런 장비이고요. 이 센츄리온 중에서도 가장 최상위 장비입니다. 특히 이 handpiece라고 수술을 할 때 사용하는 그 모듈이 액티브 센츄리온이라고 해서 안압을 수술 중에 실시간으로 이 handpiece에서 감지를 하고, 물이 만약에 부족하면 물을 액티브하게 쏴주고 물이 남으면 빨아주고 해서 이 밸런스를 정확하게 측정을 해주고 빨리빨리 실시간으로 수술을 할 때 도와주는 그런 장비입니다. 핵이 딱딱한 거를 쉽게 으깨서 흡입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장비죠. 적은 에너지 레벨로 쉽게 수술을 할 수 있어서 수술한 다음 날도 바로 잘 보이거나 붓기가 생기지 않도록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. 이 장비의 특징은 이렇게 폴대가 없거든요. 폴대가 뭐냐면 그 수액을 맞을 때 물을 이렇게 높이 달면 수액이 빨리 들어가고요. 낮게 하면 천천히 들어가요. 그 높이차를 이용해서 물이 들어가는 속도를 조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양도 조절할 수가 있고. 근데 이건 그런 폴대를 사용하는 기존의 방식이 아니라 이 장비 자체에서 눈의 압력을 실시간으로 감지해서 적절하게 자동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있습니다. 안압을 낮게 유지하면서도 안정적으로 수술을 할 수가 있어요. 안압이 높으면 사실 수술이 빨리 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환자가 눈이 좀 아플 수도 있고 눈이 뻐근하고 수술 중에 불편감이 일단 생길 수가 있고, 또 하나는 안압이 높으면 안 되는 사람들, 특히 이제 녹내장이 있는 환자들은 이 수술 중에 안압이 높은 것이 어쨌든 녹내장 진행에 영향을 조금이라도 줄 수 있기 때문에, 특히나 말기 녹내장 환자는 아주 시야가 조그맣게 남아 있어서 그 시야도 굉장히 소중한데 아주 드물게는 수술 중 안압이 높으면 이 시야가 꺼져버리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. 정말로 엄청난 불상사인데 그런 것들을 최대한 방지하고자 안압을 최대한 낮게 유지를 할 수 있어요. 보통 백내장 수술을 할 때 안압을 60에서 70, 높게까지는 그 정도도 높이는데, 일반적인 우리 눈의 안압은 10에서 21 정도가 정상인데 수술 중에서는 그거보다는 좀 높게 유지가 됩니다. 그래서 보통 센츄리온이라 하면 일반적인 안압보다 높은 50 40, 30, 심지어 20 미만으로도 수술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 20 정도의 안압이면 사실 정상적인 안압이거든요. 정상 안압에서 수술을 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메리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환자의 그런 예후에도 영향을 주고 환자가 수술할 때 편안한 과정에서 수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그런 시스템이고요. 또 수술하는 사람에게도 굉장히 편해요. 눈 수술을 할 때 한쪽에서는 물이 나오고 한쪽에서는 물을 빨아들이는데 항상성이 유지가 실시간으로 잘 돼야 눈에 이렇게 움직임이 최소화될 수 있어서 수술을 안전하게 할 수 있는데, 아주 이제 고수인 수술자에게도 물론 좋지만 수술을 처음 하는 그런 초심자에게도 굉장히 사랑받는, 사실 가격이 제일 비싼 것 빼고는 <laughs> 단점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는, 또 그리고 저기 보이는 장비는 디지털 마커 또는 digital marker microscope라고 DMM이라고 불리는 그런 장비인데, 검사실에서 아르고스라는 렌즈의 도수를 확인하고 난시를 결정해주는 그런 장비가 있는데 그 장비와 실시간으로 무선으로 연동이 돼요. 앉아서 검사를 하고 실제 수술은 누워서 하지 않습니까? 그때 눈이 이렇게 원래 앉아 있다가 누워 있으면 눈이 약간 돌아갑니다. 그걸 안구회선이라고 하는데 그 안구회선이 난시를 교정할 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요즘은 백내장 수술이 단순히 혼탁을 제거하는 목적만 아니라 시력을 교정하는 그런 목적, 또 노안을 교정하는 목적도 같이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때 중요한 게 난시를 얼마나 정확하게, 도수를 얼마나 정확하게 구현해낼 수 있냐가 사실은 그 병원의 경쟁력인데요. 그걸 가장 최고로 정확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장비죠. 스마트 수술할 때도 예전에 되지 않았던, 스마일에서 되지 않았던 안구회선과 시축 보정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백내장도 예외가 아니거든요. 이 난시축을 수술하는 그 현미경상에서 보여줍니다. 내가 어떤 방향으로 절개를 할지, 또 난시를 교정할지, 이런 부분들을 아주 세밀하게 플래닝을 하고 그걸 구현해낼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. 이 센츄리온과 저 장비는 이제 같은 회사에서 통합 장비이기 때문에 역시 무선으로 연결이 돼 있고 발판으로 저 모든 장비의 기능을 제어할 수 있어서 수술할 때도 굉장히 편하고 도입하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과거에는 난시를 교정하기 위해서 수동으로
이렇게 눈에다가 잉크펜으로 표시를 한 다음에 누워서 잉크 마킹된 걸 기준으로 해서 자를 대서 각도기를 대서 또 이렇게 잉크로 마킹을 한 다음에.
수술을 진행했기 때문에 사실 눈에 이렇게 먼저 마킹을 할 때 불편감도 있을 뿐더러 이 마킹 자체의 부정확함, 오류가 생길 수가 있었는데 그런 부분을 없앤 거죠. 훨씬 난시 교정을 정확하게 할 수 있고, 난시는 이 축이 굉장히 중요한데 10도가 돌아가게 되면요, 난시 교정량의 3분의 1을 잃어버리게 되거든요. 1도당 3.3%의 난시 교정 효과가 감소하게 되는데 그 부분을 최대한 정확하게 할 수 있게 백내장 수술에서는 가장 sweet 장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고 환자분들의 결과도 이전보다 조금 더 향상된 것을 실질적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.
가격이 어느 정도?
비용! 네, 이 가격은 사실 병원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. 이 센츄리온 비전 시스템도 센츄리온 실버라는 시스템은 이거보다 가격이 훨씬 낮거든요. 그 실버는 염가판인데 이거는 이제 최고 비싼 거여서 1억 중반대, 1억 중반대. 그리고 저 장비는 그 아르고스라는 그 장비와 합쳐서 역시 1억 조금 안 되는 정도의 가격입니다. 사실 굉장히 고가의 장비들이고 최선의 결과를 위해서는 제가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확하게 측정을 하고 그걸 최대한 구현해낼 수 있는 그런 장비에는 저는 투자를 과감하게 아끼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